크리에이터 키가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키는 이 방송을 하려고 하루 종일 굶었습니다. 키는 많은 시청자들과 소통했습니다. 인터넷이 멈추기 직전까지 말이죠. 휴대전화도 먹통이 되었습니다. 인터넷 연결이 끊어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키는 무언가를 만들어 먹을 생각으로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재료는 많았지만 무엇을 만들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았습니다. 인터넷이 안 돼서 레시피를 검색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배달 음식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전화도 불통이 되어버렸습니다. 차라리 나가서 사 먹는 게 빠를 것 같았습니다. 거리에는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식당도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주문이 밀린 게 아니라 신용카드 결제도 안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키는 마지막으로 현금을 들고 다닌 게 언제인지 기억도 나지 않았습니다. 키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시계는 움직이고 있었지만 시간은 멈춘 것 같았습니다. 키는 운이 좋게도 약간의 음식을 얻었습니다. 거리에서 낯선 사람과 얘기하는 것이 오랜만이라 어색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요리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 음식의 레시피를 종이에 적어서 키에게 주었습니다. 아날로그틱한 감성은 알림 소리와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키는 그녀가 써준 레시피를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